부 경기 순서 이오팔 여자 중등부 계영 사백 미터 결승. 일 레인 최원정, 황서루, 이윤아, 박서현, 부산 진구 스포츠클럽. 삼 레인 곽다연, 이혜인, 고은경, 이여준, 대구체육.
자, 예쁜 짓 많이 합니다.
대구체육중학교입니다.
네.
사 레인 윤정연, 구다혜, 이채윤, 공현지리, 충남 온양용화.
자, 온양 용화중학교입니다.
오 레인 황나희, 김지안, 박혜원, 이윤지, 서울체육.
자, 서울체육중학교입니다.
네.
육 레인 황예지, 차민서, 김은유, 김수아, 대전체육.
자, 대전체육중학교입니다.
네.
칠 레인 김규리, 왕예서, 이서진, 최시은, 충북 대성여자.
자, 대성여자중학교입니다.
네.
팔 레인 최윤선, 이채원, 박규빈, 정다희, 강원체육.
자, 강원체육중학교입니다.
네.
출발했습니다.
네.
자, 일 번 영자입니다. 최원정, 곽다연, 윤정현, 황나희, 황예지, 김규리, 최은선 선수. 자, 레이스 펼치겠습니다. 자, 이 번 영자도 준비하겠습니다.
네.
황서루, 이혜인, 구다혜, 김지한, 차민서, 왕예서, 이채원 선수 준비하겠습니다. 자, 이제 삼 번 영자도 준비합니다.
네.
이은하, 고은경, 이채윤, 박혜원, 김은유, 이서진, 박유빈 선수 준비하겠습니다.
자, 대전이 먼저 들어갔고요.
네.
자, 서울체중 이 위로. 자, 삼 위는 용화중학교와 강원체중.
네.
자, 그리고 대성여중이 오 위권으로. 자, 그리고 대구체중이 들어갔습니다. 자, 부산 진구 스포츠클럽 여자초등학교 선수들. 자, 들어가겠습니다. 자, 이제 마지막 영자도 준비합니다. 박서연, 이여준, 공현질이, 이윤지, 김수아, 최시은, 정다희 선수 준비하겠습니다.
네.
자, 일 위는 자, 서울체육중학교가 일 위로 들어왔습니다.
네. 축하드립니다.
자, 이 위권에는 대전체육중학교가 들어왔고요.
네.
자, 강원체육중학교가 삼 위로 터치가 됩니다.
네.
자, 사 위권에 온양용화중학교. 자, 오 위는 대성여자중학교, 육 위가 대구체육중학교입니다. 자, 진구스포츠클럽이죠. 자, 초등학교 팀입니다.
한 팀 나왔어요.
자, 그러니까 일 위로 터치가 되겠습니다.
네.
자, 이제 여자 고등부 계영 사백 미터 결승전 시작하겠습니다.
네.
경기 순서 이오구 여자 고등부 계영.